안녕하세요. 안산 엔비클리닉의 기문상 원장입니다. 비만 체형 관리라는 게 몸매나 또 얼굴의 지방세포를 줄여주고 선을 예쁘게 하는 목적이므로 체중이 찌고 빠지고 반복하면서 생긴 이 튼살이랄지 또 늘어진 피부 탄력을 지켜주는 관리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초음파 에너지를 피하에다가 넣어가지고 근육을 수축시켜가지고 피부 tightening을 주는 하이푸 치료, 예를 들면 슈링크 같은 거고요. 또 고주파랄지 중저주파 등도 꾸준하게 피하 지방층의 감소에 좋은 장비입니다. 최근에 토르 리프팅 고주파 장비가 들어왔습니다. 이 토르라는 이름은 뭐냐면요, 천둥의 신에서 이 망치를 휘두르면서 싸우는 모습 있잖아요. 그렇게 힘있고 강력하다는 의미 같아요. 이 강력한 망치가 바로 이 토르 리프팅의 handpiece입니다. 이 토르 리프팅의 원리는 이 toroidal 전자기장을 활용한 심부열 고주파를 발생을 시켜서 진피와 또 피하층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요. 그래서 지방층을 줄여주고 콜라겐을 자극시켜 가지고 얼굴과 바디의 피부 tightening 효과를 높여주는 장비입니다. 먼저 세 가지 handpiece가 있는데요. 얼굴, 또 바디, 또 눈가 잔주름용이요. 이게 외관만 좋아진 것뿐 아니라 진동 모드가 되는 핸들링이 쉬운 가벼운 팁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시술자 손목도 아프지 않도록 배려된 기능인데요. 편리성도 좋아져 가지고 얼굴과 또 바디 리프팅뿐 아니라 눈가 리프팅에도 힘을 안 들이고 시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이 토르 리프팅을 하면은요, 놀라는 게 환자 스스로가 tightening도 되고 얼굴이 리프팅 됐다고 하는 반응을 한번 하시고도 먼저 말할 정도로 효과가 빨리 나타난다는 겁니다. 이 얼굴 리프팅이나 또 탄력에는 콜라겐 리모델링이 필수이거든요. 여기에 필요한 치료적인 온도가 얼굴은 한 40도 정도, 바디가 한 42도 정도라고 하기 때문에 이 고주파는 가열 온도뿐만이 아니라 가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치료 온도에 올라와서도 그 온도가 잘 유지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빠른 시간 안에 따뜻한 고주파 에너지를 진피층과 피하층까지 여러 깊이로 전달을 해서 바로 콜라겐 수축과 또 피부 리모델링을 촉진시켜요. 그래서 피부 탄력을 굉장히 강화시켜 준다는 겁니다. 기존의 썸마지 같은 그런 고주파들과는 다르게 소모품도 필요가 없고요. 또 마취가 필요 없으니까 통증도 거의 없겠죠. 시술 도중에도 overheating이 되지 않도록 한 40도 정도 올라가면 자동락이 걸리게 돼 있어서 매우 안전합니다. 그래서 이 토르 리프팅은 통증 없이 안전하게 또 효과적으로 시술자나 환자 모두한테 만족감을 다 드리는 이 세 가지 효과를 다 기대할 수 있다는 게 이슈가 되는 겁니다. 네, 이 바디 체형 클리닉에서는요, 주로 지방흡입이랄지 또 HPL 이런 시술들을 자주 하잖아요. 또 윤곽주사를 많이 하기도 하고요. 요럴 때 이제 이 토르 리프팅이 붓기나 멍을 줄여줍니다. 우선 이제 지방흡입 같은 거랄지 또는 성형수술을 하신 후에 조직이 제자리로 잡는 과정, 그 시기에 한 달 정도가 필요한데, 요럴 때 이제 압박복이나 또는 땡김이 이런 것들을 사용하거든요. 이럴 때 그 기능을 이 토르 리프팅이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토르 리프팅의 어떤 시술 주기나 시간은 어떻게 될까 궁금하잖아요. 시술 시간은 보통 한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. 이 심부열이 골고루 전달되는 시간이 10분이면 다 되는 것 같고요. 시술 횟수는요, 얼굴은 주 1회 한 5번 정도 하는데요. 즉 한 달 정도 걸리죠. 바디 관리는 좀 더 오래 하는 게 좋습니다. 한 2달 정도 꾸준하게 반복하는 게 이 바디 라인을 정리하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저희 병원의 귀염둥이이자 또 인기 장비, 천둥의 신이 아닌 이 체형 관리와 리프팅 관리에 있어서 바로 이 고주파의 신이 될 장비, 바로 토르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. 저는 안산 엔비클리닉 기문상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